등등의 아이돌, 아이돌입니다. 아이돌 포즈, 멋진 포즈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가볼게요. 왼쪽부터.
자, 자, 센터로.
예. 진짜 방금 고상호 배우님께서 해주셨던 것처럼 아이돌 엔딩 포즈 같은 느낌으로다가 왼쪽부터 갑니다.
자, 네.
엔딩 포즈. 예. 자, 부채가 얼굴을 가리지 않게만. 예. 하나, 둘, 셋. 아, 태연 배우 좋습니다. 아, 예. 벌써 네, 갑니다.
자, 자,
자, 이번엔 가운데 쪽을 보시면서 이 어떤 넘버의 춤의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 가장 멋있어 보이는 그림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예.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조금 전에는 태연 배우님, 이번에는 선영 배우님 부채를 이용해서 멋진 포즈. 자, 오른쪽 보시면서, 오른쪽 보시면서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서 늘 관객분들을 존경하고 존중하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지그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층 쪽 바라보시면서 경품 추첨은 안 됐지만 가장 멋진 포즈로 어떤 경품보다도 더 좋을 만한 선물, 그런 멋진 포즈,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멋진 포즈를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배우님들 제가 마무리 멘트 할 테니까 그때 여러 가지 좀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이공, 어, 이번에 등등곡과 함께 어제 저녁 그리고 오늘 낮까지 이 회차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뮤지컬을 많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어, 늘 감사한 마음이고 늦은 시간까지 애써주시는 스태프분들, 극장 관계자분들, 배우분들 항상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날씨 너무 더워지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 유의하시라는 말씀은 건강한 상태로 공연장을 계속 찾아달라는 얘기입니다. 어, 오늘 등등곡 재밌게 보셨다면 많이 널리 소문내주시고 창작 초연 이후에 재연 때 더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셔야 이 공연이 십 년, 이십 년 갈 수 있는 공연이 됩니다. 언제나 응원해주시고 오늘 보셨던 배우분들의 또 다른 어떤 그 공연장에서도 만나게 되면은 늘 반갑게 환영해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배우분들 차렷! 자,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퇴장할 때는 계속 사진을 찍고 계시니까 멋있게 품위 있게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품위 있게.
아, 대견.
자매
예전엔 이 모습이 대령이었는데 아깝다 이 모습.
나비야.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사합니다.